생일이 하루씩 차이나는 람냥즈. 마침 주말이고 해서 느테이 처음으로 생카 투어에 도전해봤습니다. 당일 생일인 지성이 카페는 다 재료 소진이라 문을 닫았고 용복이 카페 중 십오 일 시작인 곳도 있어서 못 간 곳도 있어요. 투어의 첫 카페는 True-Blue 카페였습니다. 대왕 용복이 현수막에 벌써 마음이 두근두근. 용복아 안녕. 우리 용복이 블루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들어가 볼게요. 음료 주문하고 구경했어요. 캬, 용복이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져 있었어요. 옆에는 용복이 브이로그 영상이 틀어져 있었고 그 옆에는 다양한 용복이가 왕창 있었답니다. 아니 용복아 너무 예쁜 거 아니니? 삼 일째 컷 이용복은 레전드다. 용복이를 닮은 포켓몬일까요?
먹었어요?
용복이의 눈빛은 정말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맑은 얼굴의 용복이. 아 행복하다 행복해. 뽀가리 살짝 찌부된 거 왜 이렇게 귀엽죠? 여기도 용복이 사진이 가득가득. 너무 행복하다. 마감된 럭드. 하얀 벽에 용복이 포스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쪽은 뭔가 fluffy한 컨셉의 용복이가 생각났어요. 벽면에는 용복이 사진이 쫙! 착장을 보니 아영떼랑 셋째 콘, 마콘 같았어요. 개인적으로 셋째 콘 헤매가 너무 고트였어요. 예쁘니까 한 번 더! 파랑파랑한 게 너무 예뻤고 재밌게 잘 구경했습니다. 다음 카페는 Make My Galaxy. 벌써부터 행복한 기운이 뿜뿜. 사진 왕 크니까 왕 좋다. 포스터가 강렬하면서도 너무 예뻤어요. 뭔가 전문가 스멜이 났던 용복이 사진들. 화질 무슨 일이야. 혼마님이 찍으신 걸까요? 흡사 용복이 사진 전시회 같았습니다. 크. 마운티스 노래를 들으면서 구경했어요. 와, 사진이 너무 좋았어요. 초고화질의 용복이. 용복이의 한순간순간을 놓치지 않으시려고 얼마나 많이 찍으셨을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파란머리 이용복. 사진 하나하나에 애정이 묻어나는 것 같아요. 둘째 콘 용복이!
먹었어요?
귀엽농. 너무 귀여운 굿즈들. 금손 스테이들.
엥, 여기 왜 찍었지? 이천십칠 년도에 스리라차글? 한번 쭉 둘러볼게요. 오, 수수제 카드와 향빈이가 보이네요. 빠질 수 없는 뽀가리와 찰카. 아, 너무 귀엽잖아. 세 번째 카페는 아기 자기 뽀기. 용복이 현수막 너무 예쁜 거 아니냐고. 들어가 볼게요. 짜잔! 메가버스 용복이 안녕. 작은 공간에 뽁짝뽁짝하게 예쁘게 꾸며놓으셨어요. 스테이들의 따스운 한마디들. 전세계 많은 사랑을 받는 용복이. 디피가 굉장히 많았는데 천천히 볼게요. 으악! 너무 귀엽죠? 미국 하이틴 주인공 느낌. 용복 트리. 용복나무 용복 걸렸네. 축복이 끝이 없네. 장면 장면 다 예쁜 용복이 사진. 밑에도 뽁짝뽁짝 용복이가 가득했어요. 목욕하는 뽀가리 너무 귀여워요. 용복이 생일 잔치상인가봐요. 으름맛으로 거하게 차려주셨다. 목욕복 너무 귀여워서 다시 한번. 아니, 변기 안에 고양이가 있었네요. 옆에는 이사배님 유튜브에 나왔던 천사 뽀기. 오, 앳된 용복이 안녕. 아니, 사람이 뭐 이렇게 천사야. 진짜 사랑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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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한다. 여기도 용복이의 축복이 끝이 없어요. 카운터 쪽 디피예요. 온 세상이 용복이다. 나 행복하다. 크크, 너무 귀엽네요. 야무지게 인증샷도 찍었습니다. 생일은 용복인데 내가 더 신났네. 네 번째 카페는 GRAND KITTEN HOTEL. 아기자기 뽀기 바로 앞 건물이었어요. 이번에도 얼마나 예쁠까? 포스터가 너무 제 취향이었습니다. 가게로 들어가 볼게요. 오, 스테이가 많았습니다. 다른 스테이분이 주문 중이라 구경을 먼저 쓱.
오, 핑크핑크한 컨셉이었어요. 오, 영화 부다페스트 느낌도 나고 예뻤어요. 맑은 얼굴에 뽀기. 포스터가 참 입휴리해요. 핑크 핑크. 굉장히 디테일 하나하나 신경 쓰신 느낌이었어요. 뭔가 핀터레스트 갬성스트 이런 느낌 너무 좋아합니다. 빈티지 갬성. 용복이 포스터 너무 예쁘게 잘 만드셨더라고요. 잠깐 뽀가리님 한컷 찍고 가실게요. 다섯 번째 카페는 용복이의 Strawberry 비밀 레시피. 굉장히 딸기딸기 할 것 같은 느낌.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생각보다 화이트 톤이었어요. 여기도 디피가 뽁짝뽁짝 많았어요. 우하하, 온 세상이 용복이다.
까꿍.
잠깐, 이건 뭐예요? 지금 봤네. <laughs> 여기도 블루톤의 fluffy한 털이 아기자기한 게 뭔가 많네요. 얼마 전에 버블로 보내준 용복이 사진이다. 소품도 너무 귀엽부짝. 흑복이. 업, 딸기딸기 느낌. 아, 이때 착장 너무 좋음. 어머, 용복아. 장구 용복스. 용복이가 버블로 보내줬던 사진들. 여긴 스테이들의 따순 한마디들. 용복이 귀여운 모먼트. 전체적으론 요런 느낌이었습니다. 공간이 꽤 넓어서 찍을 게 많더라고요. 마지막 카페는 구월은 너라는 쿠키 카페. 아가 용복 너무 귀엽. 들어가 볼게요.
오늘 많은 용복이를 만나는 것 같아요. 아! 너무 귀엽다! 이렇게 나눔존도 있었고요. 흐흐, 스크림 용복 등장! 봐도 봐도 너무 예쁜 우리 용복이. 여기도 따순 스테이의 메시지가 보이네요. 우리 용복이 행복만 해라. 여기도 카페가 큰 편이라 찍을 곳이 많았어요. 어머, 용복아. 어머머 어머머. 완전 레전드 착장 모험이잖아. 카페 이름답게 쿠키가 진열되어 있었어요. 천천히 한번 볼게요. 조명이 파래서 뭔가 카메라 색감이... 키림 참 귀엽네, 용복. 쿠키 맛있어 보인다. 쿠키 맛있어 보인다. 용복 is 먼들. 동선이 네 번 겹친 스테이분과 인사 중입니다. 하하. 예쁜 건 더 크게. 귤옷 입은 뽕아리 너무 귀여운데? 아쉬우니 한 번 더. 우리 용복이 한이 생일 많이 많이 축하해. 한이 용복이 덕분에 재밌게 잘 놀다 갑니다. 카페 투어가 끝나고 주연테이와 또보겠지 떡볶이를 먹으러 왔어요. 처음 먹어보는데 유명하다고 하네요. 주위에 스테이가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스테이끼리 만났으니 스키주랑 사진 찍어야죠. 아직 지넬의 스트레스 볼밖에 없는 주연테이. 집샵 힘내줘요. 내년에 오기 가입해서 더 재밌게 떠들자고요.
끝.